다음 마름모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의 두 대각선의 길이의 합이 십사 센티미터고 차가 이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기역, 니은, 미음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삼각형 기역, 니은, 미음이 여기네요. 둘레를 알려면 지금 한 변만 나와 있으니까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어요. 자, 그럼 우리 처음부터 다시 출발해 볼게요. 마름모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입니다. 오 센티미터로 같겠죠. 그리고 또 이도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우리 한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반으로 나누죠. 그러니 선분 니은 미음하고 선분 미음 리을의 길이가 같을 거고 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을 거예요. 그러면 대각선의 길이만 알아낸다면 바로 둘레를 구할 수 있겠네요. 대각선의 길이가 딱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힌트로 퀴즈처럼 나왔어요. 합이 십사, 차가 이란다. 두 대각선은 뭐게? 아니 세상에. 그럼 우리 친구들이 막 생각해서 한 번에 어 이거다 라고 찾을 수 있겠지만 선생님은 못 찾겠는걸요. 자, 하나하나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이때는 합부터 출발해도 좋고요. 차부터 출발해도 좋아요. 선생님은 합부터 출발해보죠. 자, 합이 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두 길이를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그 길이에서 또 차가 이 센티미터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합이 십사? 뭐 아무거나 칠 더하기 칠? 이거부터 할까가 아니라 우리 친구들 길이가 영 센티미터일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 대각선이 짧은 게 일이라고 한다면 자, 어느 다른 긴 변은 뭐가 돼야 될까요? 긴 대각선은 십삼이 돼야지. 더했을 때 십사가 되겠죠? 그래서 그 경우부터 볼게요. 그래서 하나의 대각선이 가장 길려면 십삼부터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십삼 더하기 일을 했을 때는 십사가 맞네. 그럼 두 대각선이 각각 십삼하고 일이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차로 확인해보죠. 십삼 빼기 일을 하면 십이. <gasps> 아이고, 너무 큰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차례차례 보는 겁니다. 합이 십사라는 걸 이렇게 생각했다 저렇게 생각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헷갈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은 규칙적으로 하나하나 다 따져볼 거란 말이죠. 십삼보다 이제 가장 큰, 가장 이제 긴 대각선의 길이를 생각했으니까 두 번째로 긴 거는 십이일 때예요. 그러면 얘는 이가 되는 거죠? 자, 더했을 때 십사 맞죠? 그럼 이 두 대각선 이제 빼보는 거예요. 빼면 십이잖아요. 그 다음에 아, 이제 얘를 하나씩 줄이고 그 대신 다른 한쪽을 하나씩 늘려서 일씩 늘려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. 그러면 십일 빼기 삼을 계산하면 팔이고, 자, 얘 하나 줄이고요. 얘 하나 늘려서 십사. 그럼 십 빼기 사를 하면 육이니까 아직 멀었네요. 하나 줄이고 하나 늘려서 구 더하기 오는 십사. 자, 구 빼기 오는 사. 하나 줄이고요. 하나 늘려서 자, 어때요? 십사 맞죠? 그럼 팔 빼기 육을 하면 이. 헉! 찾았어요. 아하! 바로 합이 십사고 차가 이가 나오는 경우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랑 육 센티미터가 되는 경우구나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서 좀 긴 대각선이 니은 리을이겠죠? 이 길이를 팔 센티미터라고 본다면 이거의 반이니까 사 센티미터가 되겠고, 또 이 길이를 육 센티미터라고 본다면 이 길이는 그거의 반이니까 삼 센티미터로 보면 된답니다. 자, 이제 둘레를 구할 준비가 다 됐네요. 세 변의 길이의 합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계산하면 얼마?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정답은 십이 센티미터가 둘레가 되겠습니다.